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오늘은 영광 계곡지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마름이 하나도 안 삭았습니다. 와, 오늘 이곳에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롱다리를 빼와야겠다. 롱다리를 꽂아서, 아, 이거 계곡지가 어떤 곳일까 한번 해보자. 와우, 엄청 깊다. 수심이 거의 3m 정도 되네요. 아담한 소류지, 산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이쁘네요. 수컷붕어님 자리, 멋진데. 여기는 홍규 자리. 여긴 더 멋진데. 3m 넘어요? 나는 거의 3m. 여기는 이영도씨 자리. 마름이 이렇게 안 삭았을 수가 있나? 완전 깊은 계곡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저는 오늘 전남 영광을 찾아왔습니다. 요즘에 여기저기 붕어 나온다는 데는 정말 많은데요. 좀 잘 나온 데는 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조용한 영광 계곡지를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저희 일행밖에 없고요. 굉장히 조용하고 시골스럽고 굉장히 아담하고, 이곳에 방금 막 대를 폈는데요. 20부터 36까지 7대를 펴놨습니다. 주 미끼는 옥수수고요. 이곳이 살치, 갈겨니, 잡고기들이 좀 있다고 하네요. 그 사이에서 붕어를 잡아내야 됩니다. 저는 마름 가까이 찌를 세워놨고요. 수심이 3m 정도 됩니다. 오늘 영광 계곡지에서 붕어 만나보겠습니다. 오, 찌 올라왔다, 찌 올라왔다.
아, 뭐야 이거.
구구리, 구구리, 구구리.
24에도 어떤 친구도 아닌 사람이 메시지 걸어가지고.
해가 넘어가기 직전입니다. 아, 빨리 줄 터진 것도 하고, 2호줄. 아니, 뭐야.
근데 8시. 8시.
와, 깜짝 놀랐네, 소리가.
38인창 해라.
진짜 힘이 엄청나구나.
오. 진짜 월척 힘쓰네. 피아노 줄 소리 내면서 나옵니다. 오, 나 힘 깜짝 놀랐어. 오, 빵빵해. 제철씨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제. 아주 빵빵한 8치의 피아노 줄 소리를 방금 들었습니다. 여기 붕어들 다 이런답니다. 수심 깊은 계곡지 최고네요.
에이, 잡아, 씨.
시원하게 안 올리냐? 구구리가 많고 잡고기가 좀 있는 곳인데 찌가 살짝살짝 움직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니, 대왕 구구리! 이곳은 구구리가 많습니다. 이 얼룩동사리라고 부르는 구구리. 미끼를 삼키기 때문에 이게 많이 붙으면 굉장히 피곤합니다. 뒤에 밭일하신 분들이 다 일 끝내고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계곡지라 완전 조용합니다. 완전 고요하네요. 피아노 줄 소리 나면 제대로 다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좋은 게 불빛이 전혀 하나도 안 보입니다. 달도 넘어가 버리고 뭐 근처에 가로등이나 뭐 불빛 방해 받을 게 없습니다. 완전히 고요하고 좋네요. 진짜 힘이 기가 막히다 진짜. 딱 턱걸이인데 나 힘 깜짝 놀랐습니다. 겨우 월척 넘어가는 딱 턱걸이. 힘이 대박입니다. 빵도 괜찮네 이 정도면. 입질이 진짜 없는데 한 마리 딱 오는데 턱걸이 월척이 나와버립니다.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손맛이 진짜 좋았습니다. 갑자기 막 집중력이 생깁니다. 더 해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제일 잘 먹힌다는 옥수수가 지금은 입질이 없습니다. 납자루 하나, 새우 하나 넣겠습니다.
우와, 우와, 뭔 놈이야. 오, 붕어 나오는구나. 영도씨 새우에 붕어 나오네. 네. 9치 아니면 턱걸이인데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자꾸 놀래고 있습니다. <laughs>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새우 하나 딱 껴놨는데 그 새우에서 나오네요. 여기 새우를 더 써봐야겠습니다. 아메 붕어 이쁜 그 9치네요, 9치. 딱 봐도 비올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시간에 바람이 터지네요. 차에서 잠깐 쉬었다 나와서 미끼를 다 갈아 꼈습니다. 옥수수는 그대로 있었고요. 생미끼 끼워놓은 것은 다 구구리가 먹었더라고요. 이제 여기가 아침장이 좋으니까 기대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오전에 비가 잡혀 있어서 입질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오싸, 붕어 나온다. 오이구, 막 차고 나간다. 붕어 나온다. 시작됐다. 오, 씨야 괜찮다. 아, 이쁘다. <laughs> 아, 붕어 좋다. 월척 두 마리째. 아, 힘이 좋더라 역시. 붕어 마음에 든다. 지금 이곳은 토종터인데요. 토종터 같지 않은 토종터입니다. 입질이 별로 없고 오면 지금 제자리는 큰 놈이 나옵니다. 총 입질 4번 받았는데 그 중에 월척이 2마리입니다. 아, 희한하게 입질이 별로 없네요. 잔챙이라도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옵니다.
아, 이런 구구리 아니네. 구구리 아니네. 참마자 느낌이 나는 녀석이 쑥 빨고 들어가네. 아, 찌를 이쁘게 올린다. 오랜만이네. 내가 찌를 잘. 얘는 월척은 안되겠다. 깔끔하다 진짜. 계곡지 붕어. 딱지 가운데 마름 뚫린데 저희가 포인트입니다. 미끼가 굉장히 금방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토종터라 징거미도 있고 막 마자도 있고 살치도 있고 막 새우도 많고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조용하니 쉬는 느낌이 납니다. 그냥 집에 안 가고 그냥 이렇게 계속 이렇게 쉬고 싶네요. 근데 조금 덥습니다. <laughs> 해가 이제 많이 올라왔거든요. 잡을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뱀이 가다가 멈췄네. 꽃뱀 같습니다. 꽃뱀. 일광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꽃뱀이. 가만히 떠서 있을 수도 있구나. 사람 많은 곳을 피해 전남 영광 계곡지에서 1박 2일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이곳이 토종터인데 한방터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입질이 총 한 5번? 4번인가 밖에 안 왔고요. 근데 그 중에 2마리가 월척이고 하나가 9치, 하나가 8치였습니다. 수심도 깊고 힘도 좋고 일단 풍광이 너무 뛰어나고 좋아서 저는 즐거운 낚시가 됐습니다. 어제 아침에 수컷붕어님이 왔을 때는 입질이 굉장히 좋았다는데요. 오늘은 아침 입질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또 하루하루가 역시 이렇게 다릅니다. 오늘 즐거운 낚시가 됐고요. 이제 방생하고 정리 깨끗이 하고 갈 준비하겠습니다. 네 마리인 줄 알았는데 5마리였구나. 이쁜 놈. 재밌었어. 어제 오전에 온 수컷붕어님이 붕어를 많이 잡았답니다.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월척은 없지만 마리수를 엄청 잡았답니다. 오, 여기 붕어들이 힘이 좋아가지고 진짜 재밌습니다. 아, 이 자식이 놔주는데 나를. 제가 낚시한 자리입니다. 깨끗이 잘 치우고 갑니다. 열심히 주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